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소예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정말 정말 기대하고 기대하던 순간이 왔습니다. 바로바로 제가 바로 아이패드 샀어요, 여러분.
와우.
아이패드! 진짜 아이패드 갖고 싶어가지고 진짜 아이패드 병에 정말 심하게 걸렸어서 그동안 진짜 다른 유튜버분들 그 언박싱하는 영상들 진짜 많이 봤거든요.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수천 번, 수만 번 본 것 같아요. 진짜 언박싱 영상, 그리고 리뷰 영상, 후기 영상 뭐 다 통틀어서 엄청 본 것 같고, 그리고 그 다른 분들 보고 나서 봤던 분들을 또 볼 정도로 엄청 심하게 진짜 걸렸었거든요, 아이패드 병에. 근데 그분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들이 아이패드 병은 사야만 낫는다 라고 하셨는데 맞는 말이에요, 여러분. 사야 낫습니다. 제가 드디어 그래서 아이패드 병을 나았습니다. 진짜 제가 이 언박싱 영상을 찍게 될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는데, 그래도 제가 그동안 열심히 진짜 열심히 돈을 모은 보람이 있네요, 여러분. 자, 이제 그 언박싱 영상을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라라 따라라라. 짠! 와, 아이패드 너무 좋아. 자, 제가 산 제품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저는 아이패드 프로 11형 와이파이 스페이스그레이 색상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제품 한번 뜯어볼게요. 내가 이거를 뜯게 될 줄이야. 대박. 이거를 잡고 당기면 뜯어지거든요, 여러분. 한번 뜯어볼게요. 아, 이거를 내가 하게 될 줄이야. 너무 행복해. 여러분, 이거 봐요. 뜯었어요. 자, 이렇게. 자. 와, 진짜 이 앞면도 진짜 너무 멋있다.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 이게 잘 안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영상을 많이 보니까. 오, 진짜 빡빡하게 되게 잘 포장이 되어 있네요. 잠깐만. 진짜 덜덜덜 거려야 이게 열리는구나. 아니, 이게 이렇게 심하게 안 열리나 영상을 보면서 느꼈는데, 여러분, 우와, 영롱해, 영롱해. 우와. 진짜 이걸 갖고 싶어서 진짜 얼마나 진짜 고대하고 기다렸던 순간인지. 이거를 여기를 자꾸 이렇게 빼면 돼요.
우와, 이게 영상으로 볼 때랑 실제로 만져봤을 때 느낌이 진짜 다르구나. 와, 진짜 약간 이 크기거든요, 여러분. 이 사이즈? 한 제 얼굴에 한 요 정도 남는 것 같은데요. 제가 손이 되게 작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잡는데 되게 불편함 없이 되게 안락하게 잘 잡혀요. 오, 그리고 진짜 얇아요. 이게 항상 모든 영상을 봤을 때 얇다고 되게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진짜 얇아요. 이러니까 되게 휜 영상이 이게 프로에서 되게 잘 일어난다고, 잘 일어날 것 같아요. 얇아서. 진짜 얇고, 오, 진짜 가볍다. 와, 되게 가벼워요. 엄청 가볍고, 우선은 내가 이 로고를 한번 이거 자꾸 뜯어볼게요, 여러분. 아, 이거 진짜 너무 하고 싶었었는데 <laughs> 드디어 한다. 예. 자, 이거를 잡고, 우와, 진짜 스페이스그레이 색깔이에요, 여러분. 와, 진짜 고급스럽다. 이게 영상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보는 거랑 달라요. 진짜 간지난다, 간지나. 진짜 고급스럽다. 아, 와, 너무 멋있다. 아, 내가 드디어 아이패드를 갖게 되다니. 꿈이야, 생시야, 여러분. 한번 꼬집어야 돼. 오, 생시예요, 여러분. 우와, 대박. 우와, 여러분 이거 봐봐요. 우와, 완전 이뻐. 우선은 제가 요거 그 화면 필름 하나 샀거든요. 제가 이거를 사게 된 이유가 뭐냐면 우선 첫 번째로 영상 편집을 하려고 산 거예요. 제가 핸드폰으로 영상 편집을 하는데 제게 갤럭시 노트 10이래. 8인데 되게 큰 화면이란 말이에요. 이거 핸드폰 자체가. 근데 이 핸드폰 화면도 되게 작아요. 작고 오래 봐서 익숙해졌는지는 몰라도 되게 불편하고 편집하는데 막 이러고 막 가까이서 보고 편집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불편했어서 좀 큰 화면으로 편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우선은 첫 번째로 영상 편집 때문에 산 거고요. 두 번째는 제가 아무래도 직업도 그림 그리는 직업이고 평생 그림을 그려왔기 때문에 <laughs> 저하고 그림은 벗어날 수 없는 관계거든요. 그래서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는 영상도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프로크리에이트? 그거 되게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어떨까. 그리고 이게 아이펜슬이 있잖아요. 아, 애플펜슬. 애플 펜슬로도 이렇게 한번 그려보고 싶어서 사게 됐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영상 되게 많이 시청하거든요. 그래서 푸티비도 되게 많이 보고 티빙도 보고 그 다음에 뭐 유튜브도 보고 되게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큰 화면으로 노트북도 있긴 한데 그래도 노트북은 집에서만 사용하고 밖에 나가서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무겁고 불편하다 보니까 조금 쉽게 영상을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이걸로 갖고 다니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거의 뭐 아이패드 사시는 분들은 다 비슷하실 것 같아요. 이유가 뭐 영상 편집, 뭐 그림 그리기, 뭐 영상 시청, 뭐 이런 거 등등. 그리고 뭐 굿노트, 다이어리 꾸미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쓰고, 저도 한번 다이어리 꾸미기는 그렇게 많이 막 좋아하진 않는데 약간 노트에 메모 같은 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굿노트? 그거를 이용해서 한번 저도 뭐 글도 써보고 싶고 안 써본 다이어리도 한번 꾸며보고 싶어서 그 이유도 있습니다. 자, 우선은 이게 액정이 너무 매끈매끈해서 지문 묻기가 <laughs> 조금 애매해서 저 필름을 먼저 붙이고 한번 해볼게요. 저는 요 스코코 종이 필름 질감으로 샀습니다. 아무래도 그림 그릴 때 종이 질감 느끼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종이 질감 필름으로 구매를 했고요. 우선은 필름부터 먼저 붙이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필름 붙이고 돌아왔는데 살짝 기포가 남았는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 뭐 별로 불편하지도 않고 그냥 이 정도만 이렇게 필름 씌워서 왔고요. 이제 안에 구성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뭐 설명서인 것 같고 여기 충전기가 이게 몇 와트냐? 이게 10와트라는 말이 있던데 여기 충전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C2C 케이블. 그래서 이번 프로부터 C타입으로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C타입 케이블 이렇게 들어가 있고 또 그래도 안에 봐줘야겠죠? 안 봐주면 섭섭할 수 있으니까. 설명서 말고는 딱히 뭐 설명서 패스! 자, 이제 요 아이패드를 한번 켜볼 건데 켜보기 전에 케이스부터 끼고 시작할게요. 저는 리노 스마트 커버 케이스. 이거가 핑크 색깔로 이렇게 샀고요. 이거를 사면 강화 필름을 같이 줘요. 이거는 다음에 필요할 때 쓰려고 해놨다가 이 케이스를 한번 씌워줄 건데 이거를 이렇게 펼쳐서 안에 건 빼주고 이렇게 색깔 엄청 예쁘죠? 요 핑크 색깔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뒤에는 실리콘으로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아이패드를 이렇게 씌워줬어요. 그래서 얘를 착 닫으면 이렇게 뒤에 로고도 보이고 너무 이쁘다. 핑크 색깔 잘 샀다. 이렇게 차서 이렇게 딱 붙는 거예요. 자, 그러면 케이스까지 씌워줬으니까 이제 한번 켜볼게요. 이 전원은 여기 위에 여기 있어요. <laughs> 와, 이 애플 로고를 내 눈으로 보게 될 줄이야. 영상에서만 봐왔던 이 애플 로고를 내가 직접 보게 될 줄이야. 너무 기대돼. 이쁘다. 애플 로고. 제가 애플 제품은 hello. 애플 제품은 그 아이폰 6? 6S 플러스인가? 그거 한번 써보고는 처음이에요. 안녕하세요. 방금 보셨나요? 안녕하세요. 자, 우와. 자, 이제 여기 밑에를 이렇게 잡고 얘를 이렇게 올려서 우선은 언어 설정부터 여기 위에 한국어, 그 다음에 국가 또는 지역 선택. 저는 대한민국 이렇게 설정하고 언어 설정 중이래요. 자, 와, 이게 기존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를 가까이 갖고 오면 바로 연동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이폰이 없어서 사실 이거를 하고 싶어서 아이폰으로 바꿀까도 생각했지만 이거 하려고 <laughs> 그 비싼 아이폰을 하기에는 조금 그랬어서 그냥 저는 바로 여기 수동 설정 밑에 있거든요. 그걸로 시작할게요. 우선은 와이파이 선택을 해줄 거예요. 저는 2G. 비번 뭐지? <laughs> 자, 이렇게 와이파이 선택해주고 왔고요. 그 다음에 다음 해서 아이패드를 활성화하는데 몇 분 정도 걸린대요. 요거 걸리는 거 기다리는 동안 다른 액세서리들 제가 구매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애플 펜슬. 아이패드를 사면 요 애플 펜슬을 무조건 하나씩은 구매하셔야 돼요. 자, 이거를 저는 요거 일렉트로마트에서 구입을 했어요. 저는 일렉트로마트에서 구입을 했고요. 얘도 여기 뜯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뜯어서 자, 여기 옆에를 잡고 이렇게 쑥 쑥 빼서 보면은 우선은 설명서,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요. 설명서는 우선 좀 이따 보고 이렇게 잡고 빼면 나오거든요. 우와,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애플 펜슬. 저는 2세대예요. 이 프로는 2세대만 연동이 된다고 그래서 저는 2세대로 구입을 했고요. 제조년을 2019년 10월. 와, 아주 따끈따끈한데요? 얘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뜯으면 우와, 대박. 이게 그 진짜 말로만 듣던 애플 펜슬이구나. 와, 내가 이 애플 펜슬을 만져보게 될 날이 올 줄이야. 되게 매끈매끈해요. 매끈매끈하고, 오, 진짜 연필 잡는 것 같아요. 오, 좀 무거운 연필? 살짝 무게감이 있는 연필 잡는 느낌? 그리고 여기는 펜슬, 그 애플 로고랑 이렇게 펜슬 써져 있고요. 약간 전부 다 둥근데 여기 한 면만 넓적해요. 요걸로 이렇게 톡톡해서 연필하고 그 지우개하고 이렇게 바꿔서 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와, 자, 이 애플 펜슬도 우선 먼저 한번 블루투스 연결시키고, 이렇게 지금 떴거든요. 데이터 및 개인정보 보호. 계속. 오, Face ID. 오, Face ID를 할 줄이야. Face ID 한번 설정할게요, 여러분. 계속. 여기 프레임에 얼굴을 맞추면은 제 얼굴을 인식이 돼서 화면이 풀리는 거거든요. 시작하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laughs> Face ID 설정됐대요. 계속. 암호 생성. 암호 생성. 이렇게 했고요. 저는 데이터랑 앱을 전송을 하라고 선택을 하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앱 및 데이터를 전송하지 않음으로 할 거예요. 저는 이거 따로 쓸 거라서 핸드폰하고 연동 안 하고 애플 아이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우선 애플 아이디 이거 로그인하고 다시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이렇게 설정을 다 하고 왔어요. 자, 얘를 이렇게. 되게 빠르다. 역시 프로가 좋다고 하더니 좋은 이유가 있었네요, 여러분. 자, 이제 저는 오, 오, 뻔했어. 요 애플 펜슬을 한번 연동을 해볼 거예요. 이 아이패드하고. 얘를 여기 옆부분을 탁 붙이면 이렇게 연동이 된다고 하던데 기다리다 보면 뜨겠죠? 다시 한번 해볼까? 되는 건가? 응, 케이스 빼니까 된다. 에이. 자, 바로 연동이 됐어요. 여기 애플 펜슬 시작하기 라고 이렇게 떴거든요. 계속. 자, 이렇게 하면 된 거예요. 블루투스 연결이 된 거거든요. 이걸 이제 빼서 자, 이렇게 설정이 완료가 됐어요. 오, 오, 좋다. 자, 한번 메모로 들어가서 메모를 한번 써볼게요. 메모를 이게 종이질감이거든요. 이 종이질감. 오, 애플 펜슬로만 그리기. 오, 좋다. 이거를 여기 옆면을 톡톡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거 밑에 연필 톡톡 지우개 톡톡 연필 톡톡 지우개. 오, 좋다. 자, 글씨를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색깔도 조절할 수 있어요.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그 다른 타블렛 PC나 아니면은 그 타블렛들은 이 손바닥이 이렇게 닿으면 인식이 돼서 되게 불편했거든요. 근데 얘는 펜슬만 이렇게 인식이 되니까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저는 바닥이 바닥에 딱 닿아야 되게 편안하니 잘 그림을 그리는 스타일이거든요. 오, 좋다. <laughs> 와, 글씨체 완전 글씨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좋다. 이걸로 재밌게 잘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아이패드 언박싱은 여기까지고요. 다른 악세사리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요 파우치도 샀어요. 아, 너무 귀엽죠? 제가 좋아하는 BT21 치미 파우치고요. 이거는 노트북 파우치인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서 이걸로 구입을 했어요. 자, 와, 되게 폭신폭신하다. 폭신폭신하고 이 앞에 침이 재질이 그 양털, 뽀글이 그걸로 되어 있어요. 되게 좋다. 자, 그걸 열어서 안에는 이렇게 초록색 재질의 부드러운 털 재질로 이렇게 돼 있고 엄청 커요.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여기 파우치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쏙 넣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이 펜슬도 따로 이렇게 따로 보관할 수 있는 곳은 없는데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갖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펜슬하고 넣어서. 오, 좋다. 자, 이렇게 파우치도 샀고요. 이렇게 넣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놓고 거치대로 놓고 쓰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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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이제 저는 굿노트하고 프로크리에이트하고 그 다음에 영상 편집용 앱을 깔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겠다. 오늘 하루 종일 이것만 할 것 같은데요? 우선은 아이패드 언박싱은 여기까지고요. 이걸로 한번 써보고 사용 이제 후기? 그런 거를 한번 올려보려고요. 후기도 올려보고 이제 이걸로 좀 다양하게 영상을 찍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 나름대로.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때도 좋은 거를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제가 잘 알아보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아이패드와 함께하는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 오늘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아이패드는 꼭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 아이패드 근데 저는 아무래도 그림 같은 거, 영상 같은 거 많이 하려고 산 거라서 조금 성능이 좋은 프로로 산 거고요. 저처럼 이렇게 뭐 이제 그림 말고 영상 말고 좀 간단하게 사용하실 분들은 아이패드 뭐 에어도 괜찮고 아이패드도 괜찮고 그냥 아이패드도 괜찮고 미니도 괜찮고 저렴한 것도 다 좋은 것 같더라고요. 한번 제가 언박싱 영상을 봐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잘 찾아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여러분. 안녕.